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가득 담겨져 있는 찬양인데요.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은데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이 사랑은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푸른 마른 꽃 시시는 주의 말씀은 신실, 실수가 없으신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봅시다. 주님의 나라와 그 뜻이 나의 삶 속에, 나의 삶 속에 임하신 주님 알기를, 아멘. 소망해 소망해. 우리 하나님께 구합시다. 거룩히 살아갈 힘을 주옵소서. 거룩히 살아갈 힘, 두려움 없는, 두려움 없는 주신 나의 하나님, 우리 후렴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아멘. 거룩히 거룩히 살아갈 힘과 아멘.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그 뜻이 우리 교회 속에 임하시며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 주만 보기를 소망합니다. 간구합시다. 하나님, 거룩히 살아갈 힘을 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우리 거룩히 살아갈 힘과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그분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다시 한번 거룩히 살아갈 힘과 거룩히 살아갈 힘과 아멘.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옵소서라고 주의 이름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살려주시옵소서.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오늘 말씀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의 가슴을 찢으며 우리의 죄를 보며 우리의 소망 없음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거룩히 살아갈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거룩히 살아갈 힘을 주시옵소서. 두려움 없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오직 예수님만 따라갑니다. 오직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그 살아계신 주님의 영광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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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유대인들처럼 껍데기만 붙들고 무늬만 교인이었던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를 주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려서 예수님 때문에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이 어느덧 내 행위를 자랑하고 내 행위를 안전하게 거짓되게 붙들고 있고 내 껍데기만을 자랑하고 있지 않은지 회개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실상을 드러나게 하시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붙잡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여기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주님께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저에게 맡겨주신 모든 영혼들을 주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인도함을 인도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를 살려주시옵소서. 마음의 할례를 받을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물을 드리며 신앙을 고백드리오니 하나님만 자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영광을 받아 주시옵시고 주님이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주님께 드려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헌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